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 단에서 육 단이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, 네, 육 단 가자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의 핵심은요, 세력에서 멀게 벌리는 수법이고요. 그리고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죠. 수읽기. 이 수읽기에서 나오는 귀곡사 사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현재 바둑판을 보시면요, 지금 흑이 이 자리 좌변 쪽으로 다가온 장면입니다. 예, 좌변 쪽에 다가오면서 어, 어떤 식으로 좀 모양을 지어갈 것인지 어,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우선 백 입장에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자, 이 한 점을 차단을 해서 공격을 할 것인지, 또는 자, 벌릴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다가오면서 상대에게 연결을 허용할 것인지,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뭐 선택의 갈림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전체적인 형세를 본다면 아래쪽 하변은 백집, 뭐 우변은 흑집이라서 집 균형은 서로 맞아 있는 상황에서 이 좌변 쪽의 갈림이 어떤 식으로 음, 절충이 마무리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선택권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저라면 이 자리를 다가와서 상대에게 넘겨주는 걸 선택할 거예요. 어, 이게 정답이다 가 아니라 저라면 이렇게 둘 것 같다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다가올 수도 있고 막아서 좀 전투적으로 둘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은 꼭 어떤 게 정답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. 자, 치받고 막아서 계속 세력을 키우면서 저라면 둘 것 같고요. 자, 실전에서는 이 자리를 막으면서 좀 공격을 하겠다 이야기를 한 장면인데, 자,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핵심 첫 번째가 나옵니다. 세력에서 멀리 벌리기. 자, 어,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 장면에서 어디를 두는 게 가장 좀 일감으로 생각이 되시나요?
일, 이 비전. 어, 이 자리가 먼저 떠오르신다면 뭐 충분히 오 단 실력은 되시는 분입니다. 자, 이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죠. 맞습니다. 어, 여기를 둬서 벌리는 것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자, 그런데 문제가 어떤 거냐면 지금 백은 세력이 굉장히 좋다고 봐야 돼요. 여기를 쭉쭉 밀어간다면 흑은 이제 받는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, 아, 이 세력권에 흑돌이 좀 가까이 다가선 그런 상황이 되겠죠. 그래서 뭐 어깨를 짚고 눌러 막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모자를 씌운다거나 해서 공격을 이제 시작하면 좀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져요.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뭐 머리를 내밀려고 해도 이런 자리 들여다봐서 어, 나는 돌파하는 거 그리고 막는 거 맛보기로 할 거야 얘기를 하면은 흑 입장에서 타개가 쉽지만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장면에서 좀 기억을 하셨으면 음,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은 바로 좀 상대의 세력에서 이렇게 멀리 행마를 하는 부분이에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상대가 씌워온다면 그거는 내가 한 번 더 벌릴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벌리면서 안정을 취할 수가 있고요. 만약에 반대쪽에서 공격을 해온다? 그렇다면 나는 중앙으로 뭐 날일자나 두 칸 정도, 또는 안전하게 둔다면 뭐 한 칸도 있겠네요. 이런 식으로 먼저 머리를 내미는 것을 어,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요. 좀 상대의 세력이 있을 때는 내가 너무 가까이 벌리는 게 그렇게 좋지 않다. 왜냐면 상대가 중앙 쪽에서 눌러오는 게 좀 굉장히 통렬하기 때문이다. 어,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뻔히 두 칸으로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있음에도 프로의 바둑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좀 한 발 좁게 가거나 음, 오늘 핵심처럼 이 세력에서 조금 멀리 떨어져서 행마하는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의 장면에서도 이런 식으로 좀 행마를 하는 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. 음, 뭐 그때그때 다른 부분이에요. 상대가 세력이 좋을 때 멀리 가는 거고, 내가 두 칸 벌려서 충분히 살 수 있다면 또 두 칸을 벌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, 뭐 결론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의 세력에서 좀 멀리 가는 게 좋다. 어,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실전으로 가볼게요. 실전은 일단 두 칸으로 벌렸어요. 뭐 일반적인 그런 벌림인데 이 장면에서, 어, 이 장면에서 자, 백이 씌우고, 그러니까 어깨를 짚고 막을 때 늘면서 아주 좋은 공격법을 자, 들고 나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눌러가게 되니까 음, 흑이 좀 답답한 형태가 됐어요. 자, 그리고 실전부터 보여드리면요. 이 자리를 밀고 나갔는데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서 계속 중앙 쪽을 백이 눌러가고 있는 상황으로 진행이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음, 지금 상황에서 이 흑과 백 모두 놓치고 있었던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어떤 거냐면 놀랍게도 이 장면에서 백이 찌르고 막을 때 이 자리를 끊는다면 흑 한 점이 잡힌다는 사실을 아, 두 대국자 모두 모르셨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를 끊으면 이게 잡힌다. 과연 진짜일까요? 그리고 이 자리에 딱 백의 수법을 봤을 때, 야, 이거 진짜 잡힌다, 그렇게 느껴지셨나요? 아니면 어, 이거 보면서도 잘 모르겠는데 음, 이게 왜 잡힌다는 거지? 이렇게 의문이 드시나요? 자, 만약에 이렇게 나와 끊어서 잡힌다, 이게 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도 보였다면 어, 육 단이 아니고요, 칠 단, 팔 단 가자. 네, 그렇게 되실 겁니다. 어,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을 때 어, 이거 잡히는구나, 그렇게 생각이 되셨다면 이거는 육 단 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. 끊었을 때 부분적으로 여기를 잡으면 뭐 당연히 이 돌은 백이 잡힌 게 맞죠. 그런데 왜 흑이 잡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을까요? 그건 바로 이 자리를 두고 막고 여기를 막게 되면 흑은 귀를 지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자, 귀를 지키면 이제는 이 돌이 잡혔죠. 그렇다고 이곳을 둔다면 이 귀 쪽에 사활이 걸리게 됩니다. 자, 오늘의 핵심 두 번째죠. 귀곡사 사활에 대한 부분입니다. 자, 다시 조금 돌아가서 아래쪽의 흑의 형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죠. 뭐 삼, 삼으로 들어갔을 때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예요. 자, 그런데 이 형태가 당연히 살아있는 돌로만 알고 있었는데 백의 돌이 일선에 이렇게 내려서는 곳에 오게 된다면 이 사활은 잡히는 걸로 바뀝니다. 자, 잡으러 가겠습니다. 아, 먼저 어떻게 하면 이 돌을 잡을 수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어, 뭐 일선으로 밀고 들어가는 게 생각 드실 수도 있고 일선에 붙이는 게 생각나실 수도 있고요. 자, 그런데 이런 수법들은 안 잡혀요. 이게 있고 둘 때 뭐 이렇게 둬도 살았고요. 이제 궁도가 넓어서 뭐 여길 들어가도 내려서면 이제 이거는 그냥 비계 형태입니다. 서로 들어가지 않으면 비계 형태고요. 어, 좀 더 쉽게 두면 한 칸을 띄어서 두더라도 자, 밀고 들어갈 때 맞고 치중 들어오면 이어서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결론. 이 형태는 한 칸 띄는 게 급소라서 살아있다. 자, 백이 밀고 들어가 볼까요? 백이 밀고 들어가면 있고, 어, 여기서 뭐 붙인다거나 해서 이제 잡으러 가는 수가 있는데 역시 젖혀서 두면 이게 부분적으로는 두 집이 안 나요. 오궁도 형태가 되는데 지금 문제가 있죠. 바로 반대쪽에서 집이 하나가 확보가 된다. 자, 결론적으로 백 입장에서 일선을 밀고 들어가는 거는 사활을 추궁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요. 음, 백이 이 장면에서 좋은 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 바로 끊는 겁니다. 아, 이 보통 끊는다 라고 하면 상대의 돌을 내가 끊어서 그 돌을 잡을 수가 있을 때, 그리고 뭐 상대가 굉장히 약해서 그 돌을 공격하려고 할 때 끊는 건데, 이 사활에서 국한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. 이렇게 끊는 수는 뭔가 내 돌을 버림돌로 삼는 그런 의도가 깔려있는 상황이 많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사활에서는 끊는 수가 약간 먹여치기와 비슷하게 나의 돌을 희생시켜서 내 돌을 이제 버림돌로 이용해서 그 공간을 옥집으로 만든다. 이런 효과를 좀 바라면서 끊는 수가 사용이 됩니다. 자, 끊었어요. 잡아야죠. 잡았을 때 이 한 점은 우리 미련을 갖지 않고 포기하시죠. 자, 이 돌을 뭔가 살리려고 하면은 아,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잡혀있죠. 그래서 하나만 끊어놓고 이 한 점을 희생하는 의미로 자, 치중을 들어가는 거예요. 귀에서는 일의 이 자리가, 자, 지금 제가 마우스 갖다 놓은 곳이 일의 일 자리인데요. 그 옆이 일의 이죠. 일의 이 자리가 급소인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또 지금 마우스에 놓여져 있는 게 일의 이 자리입니다. 일의 이 자리가 두 군데가 있는데 이 두 군데에서 급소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사활에서는. 현재는 이 십일 자리가 일의 이의 급소가 되겠고, 자, 막는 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여기를 이제 따내서 뭔가 이 공간을 집으로 만들자고 해야 되겠죠. 근데 밀고 들어가면, 아, 여기 끊어놓은 교환이 참 절묘하죠. 여기를 이어도 단수를 치면서 지금 옥집으로 딱 만들어 내고 젖히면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아, 이거 그래도 이 장면에서라도 내가 좀 궁도를 넓혀봐야겠다 하고 여기를 넓힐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자리를 넓혀도 마늘모로, 어, 이것도 일의 이네요. 네, 이 자리 연속된 일의 이 급소로 지금 흑돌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여전히 집을 만들려고 하면 단수 쳐서 옥집이 되고, 뭐 이건 알기 쉽게 유가무가 형태네요. 흑이 자충이라서 여기를 둘 수가 없고 다 잡혔습니다. 자, 그럼 결국 흑 입장에서 좀 버텨볼 수 있는 게 이런 자리를 두고 이제 어 이거 빅 아니냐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근데 바둑 룰과 관련하여 좀 설명을 드려야겠죠. 자, 귀곡사 형태입니다. 귀곡사. 이제 귀 쪽에서 이와 같이, 자, 지금 쭉쭉 설명을 드리면요. 이와 같이 이 네 개의 돌, 즉 곡사 형태라고 하는데 이 형태를 두게 되면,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자, 따내고 붙이고 먹여쳐서 패가 되는 모양이죠. 이게 백이 먼저 따내는 백선패가 됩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모양은 일단 귀곡사로 죽은 형태인데 일단 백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드리는 거고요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반대쪽으로 들어가면 따내고 제 급소 일의 이 자리 급소를 두면은 이제 먹여쳐서 백이 선패가 됩니다. 자, 백은 패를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. 흑은 먼저 둬볼까요? 이런데 둘 수가 없죠. 잡아먹히니까. 반대쪽을 둬도 똑같습니다. 뭐 물론 손 빼도 가만히 놔둬도 죽은 형태죠. 하지만 그냥 이렇게 백이 둔다고 하면 어쨌든 잡혀있는 형태가 되죠.
자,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은 도저히 둘 수가 없고, 그러니까 흑은 뭐 더 이상 둘 곳이 없는 거고, 백은 먼저 들어가면 선패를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있다. 자, 그래서 그 권리에 우선권을 부여합니다. 한국 바둑 룰은요. 그래서 이 형태를 귀곡사, 이제 귀에서 이 곡사 형태가 난 형태를 귀곡사라고 하는데, 이 모양은 잡혀있는 모양으로, 그러니까 흑이 죽은 모양으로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백이 더 이상 둘 이유도 없고요. 이 형태 자체가 죽은 거죠. 음, 그래서 자, 앞서 백이 이 형태에서 끊는 희생타를 하나 딱 던지고 잡을 때 일의 이 자리 치중을 들어가고, 따내면 밀어가서 옥집으로 만들자고 하고, 궁도를 넓혀도 다시 한번 일의 이 자리를 두면 결국 귀곡사로 잡혔다. 자, 만약 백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귀곡사로 내가 잡는 수단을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요. 자, 이 장면에서 아, 내가 느는 게 선수야. 그거를 생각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. 그러면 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나와서 끊으면은 이 백 한 점은 단수를 치더라도 내려오니까 결국은 연결이 가능하다. 이런 수읽기가 가능해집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내려서는 수가 선수인지 아닌지 어, 이거를 알고 계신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 형태는 흑이 손을 뺐을 때 귀곡사로 흑돌이 잡히는 형태가 되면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를 나와서 끊는 수가 성립이 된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실전에서는 백이 이걸 못 보셨어요. 못 보고 여기를 막았습니다. 그러니까 바로 나와서 끊는 게 가능했는데 여기를 막은 수는 이제 약간 흑에게 오히려 뭐 연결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죠. 그래서 흑이 연결을 하게 됐습니다. 음, 결론적으로 자, 이 형태에서 귀곡사의 사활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나와 끊는 게 가능했고, 그 이전의 형태에서 흑은 상대의 세력권에 가까이 다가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멀리 벌리는 수를 둘 수 있어야 육 단으로 갈 수 있다. 네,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. 또 다음 육 단 가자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